여기는 서울 은평구 불광천. 벚꽃이 만개한 이 근처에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횟집을 찾아왔습니다. 30년 넘게 한자리를 지키고 계신 한국형 일식집입니다. 탁자만 봐도 세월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 식사 메뉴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1인 2만원에 팔고 계신 모둠회가 유명하답니다. 지역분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왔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기에도 예약이 다 차서 저희가 5시 방문했는데 7시까지 먹어야 했습니다. 숙성회가 아주 훌륭했고요. 곁들임 음식도 좋았습니다. 단 서빙 보시는 분이 많이 쿨합니다. 오늘 나레이션은 여기까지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킹크랩 다리네, 대게 다리. 찌, 깨불찌, 쫄깃.
그래.
보자.
가운데다 예. 됐어. 아, 알겠어.
다음 멍게,
나 좀 누워 있어. 앞전에 하나도
해삼.
아실 때는 이제 그 아실 이제 지가 아셨잖아요. 그 앞에서 며칠 동안은 회원님 전화를 해 나한테. 우리는 아니야. 한 15일만 겪어보자.
다음
전화해야지.
성게 같다.
응.
안 하면 안 줘요, 나. 심하네, 새끼. 나 같으면.
딱. 이야.
감사합니다.
이야.
아주 낮아졌습니다만 그 기억하시겠지만 31번 확진자 여기까지 하루에 한 명 아니면 두 명이었어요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절대 안심하면 안 되는 상황인데 그 점주의 와이프가 이제 그러니까 승무원인데
여기 7시까지 비워주시고 앞에 되는
7시?
예.
네네, 7시까지 갈게요, 그러면.
2시간 충분하죠.
예.
아니, 다리.
굉장히 상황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한 명 공무원 시험 관련 학원을 졸업했습니다. 학원도 역시
이히히.
세요. 주문하세요.
청어.
11시 7시까지 비워달래. 예약. <laughs> 네네, 시켜놨어요. 네. 아, 따님?
야.
네네.
음. 음. 야. 음. 음. 자.
그렇죠, 그렇죠.
어. 음. 음. 자. 음. 짜자자자자자자자. 음.
딸들 따서 조금이나마 이제 이자도 갚고 대출들을 갚아야 되는데.
음. 아, 엄청 큰 건가 보다, 이거. 지느러미가 엄청 크네.
응.
와.
쫀득쫀득하다. 자.
대구에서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52일 만에 처음으로 신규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전문가들이 2차 대유행 가능성도 언급한 만큼 생활 속 방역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.
자. 슝. 와.
수도 없고 지금 그 회사들이 대부분 주 4일 아니면 3일이에요.
뿅.
그러니까 하루나 일주일에 이틀 더 쉬고, 왜냐면 주문이 적으니까 거래처 양해를 구해서 뭐 어느 날짜 예를 들어 수요일 날 쉽니다. 그리고 직원들을 임금을 줄이면 주무실 때 몰래 빼서 쓰세요. <laughs> 현금 입금을 제때 안 하셔가지고 <laughs> 현금이 좀 있으세요. 아우.
짠. 자, 이번에
세금 내야 되잖아.
빤다 빤다.
투표했어요?
간.
아니 나는 넘은 대림 아파트라고 있어요.
돌려줄라 그랬어.
수색.
그러니까 네가 지금 뻔하게 할 거 아니야.
근데 단지가 좀 커요.
오늘 본 거 다.
재작년에 이사했거든요. 거기 산 지는 2년 좀 안 됐는데 그전에는 수색동 주민센터에서 했는데 선거를 이번엔 소집도 오고 보니까 그
너가 했으니까 너가 했냐.
말한데?
관리사무소 경로당에 투표소가 설치된대. 그래가지고 나 이제 한 날 살살 추리닝 입고 담배 다 누가?
약간 한 대. 한 번.
아 그래? 그러셨대. 아니
기사님.
자, 짠.
뭐 어차피 네?
아니 얘기 자체.
그러니까 심심하면 뭐 그놈이 그놈 같으면 그래도
근데 내가 내 결론은 주말 공사를 왜 못 들어가냐면은
오.
네, 짜증나요.
자,
예.
왜 못 들어가냐면 만약에 일요일 날 잡아놨어.
녹색당이
물건이 거기서 준다고 쳐.
요.
난 목만 가면 돼.
문제가 있어. 녹색당이 딱 벌써 들으면 근데 갑자기 남녀 동수예요. 당대표도 남자 여자 같이 하게 돼 있고 그래서
아, 네.
또 당원 투표로 다 뽑거든요. 그런다 그러더라고 봤더니. 근데 원래 남자 대표는 하승수라고 이번에 비례 대표로.
음,
근데 그때부터 했던 남자 그 좀 당대표는 변호사 출신의 뭐 이런데 교수 출신의 그 사람이 원래 그 더불어시민당 말고 라고 알아요?
음,
페미니스트 시장 후보 해가지고 여자애 딱 뭐 교포 훼손하고 30살밖에 안 먹었어요. 신지혜라고 지난 서울시장 나온 친구 있어요. 그 걔 한 4등인가 했어. 그 요즘 그 인터넷 뭐 이거 있잖아, SNS. 그리고 니들이 알아서 돈 걷어서 보내려면 돈 걷어서 보내라. 그래서 어느 지역은 보낸 데 있고.
안 정도씩만 됐지.
이상하니까 녹색당 좀 찍어줘요.
아니 원래 그거서 저기 국가에서 그거 다 선거 자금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래갖고
이게 선거 비용은 그 어느 정도 퍼센트가 선거 비용에서 나오면 좋다.
뭐. 유일빌리지 건축주 이름 뭐였어?
대신에 지지 얼마 이상 못 받으면 돈 안 줘.
아 근데 유인물 그대로 그것만 줘요?
야, 네, 주세요. 예.
아니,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가 예를 들어 녹색당이 정의당 같으면 어찌됐건 그 기준을 넘잖아.
매운 고추하고 같이 걸렸잖아.
그러니까 돈을 다 돌려받았던 이렇게 냈어요.
내가 매운 고추 내가 적어놨네.
녹색당은 녹색당이나 이거 중소정당 우리가 당 만들었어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가 제 친구들이 이렇게 서비스 먹고 그래.
위에 건축주가 커피 그 굉장히
그때 20만 원 다 써먹고 다 팔고 끝내잖아.
지하도 아니야. 아니야. 아, 내가 아는 건축주 다른 사람이야.
어차피
그 노란 바로 모아주택이야, 거기가 사무실이
내가 얘기했잖아. 11시 반 점심 딱 이거 있는데 이거 먹고 가라.
두 개 동짜리.
돈 받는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예약 안 했어.
그렇죠. 근데 세탁 조금 벌어갖고 친구한테 바로 그냥.
근데 아니 비싼 거 다 맛있지. 호텔 가면 다 맛있어요. 뭐 2, 30만 원 내면 1인당.
일 안 한다며. 이번에 5월서부터 오다가
근데
아.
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.
너를 좋아해. 이야기는 했어. 네, 이야기했어.
뭘 좋다고 따라가. 아이, 뭘 좋다고 따라가.
왔었어.
그래, 고추.
해파리 아니고.
그러니까 돼.
짠.
여기 저기 한치
주현쟁이 회장이라는 새끼가 다른 놈치를 또 꽂아놓네.
다음 주는 이제 그래도 나라 면접 보려고.
이렇게 된 거야.
아, 그리고 이게 하루에 3차, 4차 사버리면은 8kg
아니, 가까이 사고 다 세.
와.
한 개, 한 개.
대부탕.
그러니까 나도 이게 당대표 입장 돈이 너무
양사장 얘기 들어보니까 조금 메이커가 책임을 다
혼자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
광몽.
내가 알고 있기는 박 부장하고 꽤 오래 1년 넘게 한 1년 뭐 가까이 같이 일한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.
이게 남자들은 나이로 이렇게 따지고 얘기하잖아.
예.
너 몇 살이냐 이런데 예를 들어
1년 그래서 그때 너 박 부장한테 박 부장이 70%고 너 20% 같이 다니면서 아니 입사하고 얼마 입사하고
동네에서 그러고 막 그러잖아. 학교 생활하고 이게 좀 사회생활 하면 편하더라고.
초장 맛으로 먹어야지. 우와.
어떤 동생이 오히려 나한테 내가 형 노릇을 못 하잖아.
서빙하시는 누님 엄청 쿨한 것 빼고는 대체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.
이게 안 되는데. 그렇게 보면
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